측백나무는 중국 서부의 위구르자치구와 칭하이성 및 남부 지역을 제외한 중국 전역에 걸쳐 자라는 늘 푸른 바늘잎나무이다. 소나무처럼 바늘 모양의 잎은 아니고 비늘로 덮인 형태이며 예로부터 중국인들에게 친숙한 나무다. 중국인들은 사원이나 귀족의 묘지에는 반드시 측백나무를 심었다. 측백나무에는 무덤 속 시신에 생기는 벌레를 죽이는 힘이 있는데 좋은 묘자리에서는 벌레가 안 생기지만 나쁜 자리는 진딧물 모양의 벌레가 생기므로 이걸 없애려고 측백나무를 심었다고 한다. 관청은 백부라 하여 권위의 상징으로 심었으며 산둥성 곡부에 있는 공자묘소에는 향나무와 함께 측백나무를 나란히 심었다. 중국의 지방에 따라서는 정월 초하룻날 측백나무 가지를 꺾어 집안 장식을 하고 가족의 장수와 행복, 번영을 빌기도 한다. 측백이란 잎이 납작하고 옆으로 자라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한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비늘잎이 여러 겹으로 포개지면서 전체적으로 납작하다. 측백나무는 우리나라에서도 자생지가 있다. 충북 단양, 경북 안동, 영양 및 대구와 같은 석회암지대에 천연 분포하여 석회암지대의 지표식물이라고 할 수 있다. 자생지가 대부분 절벽이며 천연기념물 숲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다. 겨울에도 푸름을 느낄 수 있고 가지 뻗음이 치밀하여 바람을 막거나 소리를 차단할 수 있으며 병충해에도 강하므로 주로 울타리로 흔히 심고 있다. 우리나라 측백나무는 자람이 늦고 나이테의 너비가 비교적 촘촘하지만 비중이 낮아 힘받는 곳에는 쓸 수 없으며 큰 나무를 만나기는 어렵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배를 만들고 관이나 곽 따위를 만드는 목재로 이용하는 등 쓰임이 많은 중요한 나무다. 도깨비뿔 모양으로 생긴 열매와 잎은 약으로 쓴다. 형제나무로는 고산지대의 산꼭대기에서 자라는 눈측백과 미국에서 수입하여 정원수로 심고 있는 서양측백나무가 있다.